어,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선호합니다. 남자들은 이분이 어, 보이시한 매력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여자라는 생각, 그러니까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극대화시키는 게 필요해요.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미소죠. 어, 웃음인데 그 웃음이 부드러운 미소가 나면 남자들은 어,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말투도 굉장히 중요한데 부드러운 말, 이런 것들이 어, 남자들에게 굉장히 강력한 어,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그런 여성스러운 분위기에서 차분한 말투, 부드러운 그런 미소 갖고 있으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런 부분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또 의상으로도 여성스러운 옷차림이 되겠죠. 음, 매력 어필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세 번째는 굉장히 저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보는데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이 있어야 돼요. 건강하게 관리된 몸매, 또 건강하게 관리된 긍정적인 에너지들이 있거든요. 남자들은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을 봤을 때 어, 상당한 매력을 느낍니다.